네, 안녕하세요. 어, 박 대표 인사드립니다. 자, 이번에 우리가 알아볼 종목은 지투지바이오, 어, 지투지바이오입니다. 자, 이번에는 어떠한 영상을 조금 담을 예정이냐면은 지금 현재, 어, 여러분들 앞에, 어, 적혀 있는 내용들 보이시죠? 어, 현재 시점에서 해당 기업의 최근 상황, 그리고 추가적으로 매출, 그리고 보호예수, 그리고 최종 지지선, 향후 기대감, 목표 가격, 이렇게 해가지고, 어, 이 지투지바이오에 대한 이야기를 조금 나눠볼 예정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역시나, 어, 궁금하신 분들은 끝까지 들어주셨으면 좋겠다는 말씀 드려보도록 하겠고요. 역시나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도 한 번씩들 눌러주시기 바랄게요. 자, 아시겠지만은 사실 제가 지투지바이오는 예전부터 여러분들에게, 어, 공략을 해드렸던 종목 중에 하나죠. 자, 저희가 언제 어느 시점에 여러분들에게 공략을 해드렸냐면은 바로 이때죠. 이때 십오만 원대. 바로 이때 제가 여러분들에게 처음으로 지투지바이오를, 어, 얘기를 드렸습니다. 자, 과거 제 유튜브 영상을 보시면은 아시겠지만은 실질적으로 제가 여러분들에게, 어, 유튜브 영상을 통해서 이때죠. 십오만 천원대, 십오만 천원대부터 여러분들에게, 어, 공략을 하셔야 된다. 후속주를 잡으셔야 됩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강조를 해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지투지바이오가 얼마까지 올라갔습니까? 최고 이십사만 팔천원까지 올라가게 되면서 여러분들에게 기본적으로 얼마까지? 얼마까지? 바로 육십사 퍼센트까지 여러분들에게, 어, 큰 상승 수익 안겨드렸던 종목입니다. 자, 근데 이제 중요한 부분들은 뭐냐? 저는 여전히, 여전히 해당 기업에 대해서 최종적으로 얼마까지? 삼십만 원까지 삼십만 원까지 여러분들에게 지켜보시라고 얘기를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왜 이 종목을 삼십만 원까지 지켜봐야 될 것인지, 그리고 이 기업에 대해서 우리가 어떤 부분들을 조금 살펴봐야 될 것인지, 이 부분들을 좀 여러분들과 좀 더 심도 있게 이야기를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지금 이 기업의 가장 아쉬운 부분들은 뭐냐면은 역시나 최근 이십사만 팔천 원, 지난 구월 이십삼일 이십사만 팔천 원 고점권을 찍고 지금 밀리면서 장중 이십만 원까지 밀렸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장중 한때 이십만 원 이하로 떨어지게 되면서 자, 십구만 원대까지 떨어지는 모습들이 형성이 되는 과정이 연출이 되었습니다. 자, 상당히 아쉬운 부분들이고 실질적으로 이러한 부분들이 어디를 통해서도 우리가 확인을 해볼 수가 있냐면은 뉴스를 통해서도 확인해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보시면은 주가가 칠 일 만에 이십오만 원에서 이십만 원까지 롤러코스터를 보여주고 있다 라는 뉴스가 나왔습니다. 자, 그래서 그 과정을 좀 체크해 봤더니 약효 지속성 의약품, 어, 개발 전문 기업인 지투지바이오의 주가가 요동치고 있습니다. 자, 이십오만 원에서 이십만 원까지 떨어졌다. 자, 여기에서 회사의 매출이 크지 않은 상황에서 개발하고 있는 치료제 계약사항은 미공개 처리하고 있다. 이러한 부분들이 조금, 어, 부정적인, 부정적인 부분으로 지금 조금, 어, 체크가 되고 있습니다.
자, 근데 이 기업 사실 긍정적인 시그널도 있습니다. 뭐냐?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지투지바이오가 드디어 시총 일조를 돌파를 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중형주로 올라섰다라는 점이죠. 물론 최근에 올라왔다가 조금 눌렸던 부분들이 있는데 상대적으로 시가총액 일조라는 부분들은 어느 정도 좀 의미를 부여할 수가 있다라는 부분들은 조금 긍정적으로 생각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판단을 하고 싶다라는 겁니다. 자, 아시겠지만 지투지바이오가 지금 현재 시점에서 두 달 됐습니다. 두 달. 그죠? 지난 팔월 십사일 날 입성을 했고요. 그때 기준으로 공모가 오만 팔천 원이었는데 시초가가 팔만 원까지 기록을 하면서 오십 퍼센트, 시초가 수익률 오십 퍼센트를 기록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현재 그 과정에서 이십사만 원까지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이제 추가적으로 유통 물량이 공모주 물량이 차지하는 비율이 삼십삼 퍼센트라고 해요. 자, 그건 뭐냐? 이제 보호예수에 대한 관련된 이슈인데 이 부분들은 제가 또 잠시 뒤에도 얘기를 좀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지투지바이오의 공모주 물량은 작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적을 경우에 상장 후 주가 상승 탄력이 상대적으로 낮은 부분들이 있지만 지투지바이오는 다른 흐름을 보였다라는 점들은 좀 긍정적으로 생각을 해볼 수 있다라는 점이죠. 자, 그리고 어, 역시나 매출에 대한 부분들 얘기를 안 해볼 수가 없습니다. 사실 매출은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올해 일 분기 매출이 칠백팔십육만 원이고 영업손실이 무려 이십팔억 원이라고 합니다. 이 분기는 그나마 수출 계약으로 일억 오천까지 늘어났지만 여전히 이십칠억 적자라고 해요. 자, 아시겠지만은 지투지바이오는 지금 한국파마, 휴메딕스, 한화제약, 키프론 바이오와 기술 이전 및 연구 용역 서비스를 진행하고 있고 베링거 인겔하임과 공동 개발 중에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치매 치료제 지비 오공공일과 비형 감염 치료제 지에이치 공공일이 대표 상품이라고 해요. 다만 이 부분들에 대해서 조금 부정적으로 좀 바라보는 부분들이 있다라고 해요. 근데 이제 이 점은 이제 어떻게 보면은 소위 말하는 영업 기밀, 그리고 이제, 어, 계약상 비밀 유지 의무의 위배가 될 수 있는 내용을 공시할 경우 현저한 손실을 초래할 수 있다고 판단해서 생략을 했다고요. 자, 여기에서 우리가 조금, 어, 체크해 볼 수 있는 부분들은 뭐냐? 일단은 현재 시점에서 이 지투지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지투지바이오의 경우에는 일단은 어느 정도 미래가치, 미래 가치는 정말 크다 라는 부분들은 이거는 좀 긍정적으로 우리가 생각을 할 수 있는 부분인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부정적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 부분들은 뭐냐? 역시나 마찬가지로 일단은 매출에 대한 부분들이에요. 매출. 여기에도 적혀 있듯이 사실 매출 자체가 최근에 제가 좀 살펴봤더니 어떻게 나오고 있냐면은 좋지 못합니다. 매출에 대한 부분들이 사실 좋지가 못해요. 그 부분들 중에 한 가지가 뭐냐면은 일단은 여러분들도 확인해 보실 수가 있겠지만은 지금 현재 시점에서 해당 기업에 대한 매출 자체가 다 어때요? 빨갛습니다. 빨개요.
전체적으로 지금 돈을 잘 버는 기업은 아니다라는 부분들을 확인해 볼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제 어느 정도 기대가 되는 부분들, 뭐라고 했습니까? 미래가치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왜 미래가치가 이렇게 긍정적으로 바라볼 수 있느냐라는 부분들을 조금 여러분들이 체크해 주셨으면 좋겠다는 거예요. 자, 일단은 자, 상장된 이후에 자, 세, 두 배 넘게 급등을 했습니다. 그쵸? 자, 그 과정에서 보호 예수에 대한 부분들이 이 시점에서 나왔어요. 이 시점. 그죠? 한 달 된 시점에서 나왔어요. 근데 이 보호예수에 대한 부분들도 제가 좀 체크를 추가적으로 해봤더니 어떠한 부분들이 있었냐면은 보호예수에 대한 현황이 이렇게 나온다고 합니다. 이렇게. 일단은 상장되고 일 개월 내에, 어, 풀리는 비율이 삼십구 퍼센트예요. 삼십구 퍼센트. 자, 여기에도 나왔었죠. 여기. 여기에서도. 여기에서도 나왔듯이 자, 일단은 상장 비율 자체가 높지는 않다라고 했어요. 공모주에 대한 물량이. 그쵸? 그러다 보니까는 상대적으로 좀 투심이 위축이 될 가능성이 있다라고 밝혔으나 오히려 얘는 여기에서 어떻게 됐어요? 오히려 수급이 뒷받침이 되면서 어떻게 됐습니까? 치고 올라갔죠. 치고 올라갔죠. 자, 그 말은 뭐냐? 상대적으로 지금 얘기를 드렸었던 이러한 부분들이 어느 정도는 해소가 됐다라는 거예요. 해소가. 이백십만 주가 이때 풀린다고 했습니다. 근데 이때 기준으로 거래량이 얼마까지 나왔냐면은 삼백만 주가 넘게 나왔어요. 보시는 것처럼 삼백사십사만 주가 나왔습니다. 자, 그만큼 지금 이 보호예수에 대한 물량들이 해제가 되었다라는 부분들을 우리가 체크해 볼 수가 있고, 이 이후에 나오는 이제 보호예수 해제 물량들은 현재 시점에서 바라보게 되었을 때 크게 부정적으로 생각할 만한 상황들은 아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상장일 일 년, 이 년, 삼 년이기 때문에 이제 보호예수에 대한 보호예수에 대한 물량들은 일단은 크게 걱정할 필요는 없다라는 부분들을 우리는 좀 추가적으로 생각을 해봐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일단은 현재 시점에서도 말씀을 드렸듯이 당장의 매출이 없다라는 부분들은 아쉬운 부분들이긴 하지만 이 과정에서 이제 뒷받침이 될 부분들이 뭐예요? 뒷받침이 될 수 있는 부분들이 바로 뭐다? 바로 이런 부분들이죠. 대형 제약사와의 협력 소식. 아시겠지만 이거는 이제 삼 일 전, 삼 일 전에 여러분들에게 공개가 됐던 뉴스예요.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이때 얼마만큼 올라갔었습니까? 이만큼 올라갔었어요. 장중한 때 십팔 퍼센트까지 올라갔다가 아쉽게 윗꼬리를 달아주면서 눌리긴 했지만은 상대적으로 이런 이슈가 부각이 될 때 뭐가 나왔다는 거야? 상승 포지션이 연출되었고, 이러한 흐름들이 지금 한 차례 나오는 게 아니라 벌써 네 번째 협력이다라는 이러한 뉴스가 부각이 되면서 긍정적으로 체크해 볼 수 있는 그러한 점들이 우리는 생각을 해봐야 되지 않을까라고 봅니다. 자사 핵심 기술인 이노램프 플랫폼 기반으로 약효 지속성 주사제 개발을 위해 유럽 소재 대형 제약사의 연구 협력 개발을 맺었다. 이게 벌써 네 번째라는 거죠.
그죠? 글로벌 제약사 이천이십삼 년 공동 개발을 시작으로 미국 글로벌사와의 위탁 개발 생산 씨디엠오로 협력을 했다. 올해 베링거 인겔하임과의 계약을 진행을 했다. 이번 협력은 네 번째다. 자, 앞으로 미래의 가치가 얼마든지 높아지고 있는지를 여러분들이 확인해 볼 수 있는 단면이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현재 시점에서 객관적으로 따졌을 때 지금 고점권 찍고 눌렸던 부분들은 분명히 있습니다. 하지만 그 과정에서 부정적인 부분들도 있었고 부정적인 부분들도 있었지만은 긍정적인 부분들도 충분히 있다라는 점들을 여러분들이 좀 생각을 해 주셨으면 좋겠다라는 얘기를 드려보고자 한다는 거죠. 그러면 이제 우리가 여기에서 이제 향후로 생각을 해야 될 부분들은 저는 딱 두 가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두 가지. 자, 첫 번째는 뭐냐? 역시나 일단은 기본적인 부분들. 기본적인 부분들을 좀 체크해 보자라는 거죠. 즉 해당 기업이 지금 어, 긍정적으로 기대를 해볼 수 있는 부분들이 뭐냐면은 바로 비만 쪽입니다. 비만 치료제. 그죠? 비만 치료제 쪽이에요. 자, 그래서 체크를 해봤더니 비만 치료제 쪽에 대한 기대감이 커질 만한 뉴스가 있더라고요. 지금 보시면은 어, 나오겠지만 이천삼십 년 이백조 시장이 열린다. 글로벌 비만 치료제에 대한 전쟁이 치열해진다. 라는 부분들이 어, 뉴스로 나오더라고요. 자, 그래서 봤더니 보시는 것처럼 글로벌 비만 치료제 시장이 급격히 성장하면서 지금 현재 관련된 기업들의 움직임들이 상당히 치열하다라는 부분들을 우리는 확인해 볼 수가 있다는 겁니다. 뭐 보시면은 뭐 이런 부분들, 이런 부분들이 지금 계속해서 나오고 있고 전체적으로 연평균 이십 퍼센트씩 증가를 한다. 글로벌 처방액 전체 매출의 구 퍼센트까지 차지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계열 약물이 이천삼십 년까지 상위 다섯 개를 차지할 것이다. 그리고 지금 아시는 것처럼 비만 치료제 시장 바로 먹는 것이 나온다. 그리고 장기 지속형 주사가 나올 것이다. 라는 부분들이 있죠. 최근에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은 당뇨 치료제가, 당뇨 치료제가 비만 치료제로 어느 정도 좀 변형이 되면서 실질적으로 효과를 받았다라는 사람들이 정말 많이 있습니다. 물론 이제 소위 말해서 이거를 중단할 경우에 요요가 온다라고 많이들 이야기를 하지만 일단은 이 주사를 맞았을 경우에 어, 체중 감소 효과가 상당히 크다라고 해요. 그러다 보니까는 상대적으로 분명히 기대감을 형성해주고 있는 부분들 분명히 있다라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과정에서 지투지바이오에 대한 긍정적인 시그널은 저는 분명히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향후 미래 가치가 충분히 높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점들을 여러분들이 조금 체크를 해주셨으면 좋겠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들 여러분들에게 이야기를 드렸고, 자, 그러면은 이제 우리가 추가적으로 기술적으로, 기술적으로 돌아와서 이제 최종적인 지지선하고 목표 가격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현재 시점에서 바라보게 되었을 때, 자, 긍정적인 부분들과 부정적인 부분들은 뭐냐? 역시나 우선은 밀렸다라는 부분들이에요. 제가 예전부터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던 내용 중에 하나가, 일단은 적어도 단기적으로 상승을 하기 위해서는 어느 정도 지지선이 필요한데 그게 단기적으로는 오일선이 되는데, 사실 최근에 이 오일선을 이탈한 이후에 지금 계속해서 밀리고 있는 부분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하루빨리 오일선을 돌파를 하는지 여부가 사실상 중요한 키포인트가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현재로서는 지금 오일선 이십만 칠천 원대에 있는데 여기를 하루빨리 올라타야 추가적인 뭐가 나온다? 상승 눌림, 상승 눌림, 상승 눌림, 상승 눌림, 상승이 나온다. 그렇기 때문에 빠르게 빠르게 반등이 나오기 위해서는 무조건적으로 일 순위는 뭐다? 오일선의 돌파다. 이거를 좀 생각해 주십시오. 자, 그리고 이제 또 다행스러운 부분들, 그나마 다행스러운 부분들이 있다라면은 차트상에 이십일선에 대한 지지가 완벽하게 이루어졌다라는 거예요. 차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지금 현재 어때요? 이십일선. 자, 이때까지는 이십일선이 없었는데 여기 이십일선이 지금 나오고 난 이후에 이십일선에 제가 지지가 완벽하게 드러났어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눌리더라도 어느 정도 밑에서 받쳐주는, 받쳐주는 물량이 있다 라는 부분들을 우리는 확인을 할 수가 있었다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이십일선의 지지 여력이 형성이 된 만큼 여기에서 추가적인 지지 여부가 연출이 되는지를 조금 체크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자, 근데 이제 만약에 여기를 이탈하게 될 때, 이탈하게 될 때 이제 최종 지지선을 우리가 체크를 해봐야 되는데, 이 최종 지지선은 얼마로 보고 싶냐면 저는 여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거기가 어디냐? 십팔만 원. 왜 제가 십팔만 원을 여러분들에게 강조해 드렸냐면은, 자, 아까도 얘기를 해드렸죠. 보호예수가 풀렸었던 시점에서 여러분들 이백만 주라고 했어요. 이백만 주. 근데 그 이백만 주가 소화가 되면서 치고 올라간 게 여기입니다. 그죠? 자, 그렇다면은 적어도 여기에서 소위 말해서 공방을 펼쳤던, 공방을 펼쳤던 물량들이 적어도 여기 구간을 버티게 만들기 위해서 뭘 하겠습니까? 지지를 형성해 주겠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할 수 있다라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이 구간대를 이탈하게 된다 그러면 우선은 뭐가 돼야 된다? 자, 일단은 뒤돌아보지 말고 매도한 다음에 다시 뭐 하는 거예요? 매집 기회를 체크하면 돼요. 현재 시점 기준으로 이, 이 십팔만 원대가 중요한 키포인트가 될 수가 있다는 거죠. 왜? 보호예수 물량이 나왔었던 그 시점에 거래량들이 터졌던 포지션이 바로 여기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최종 지지선은 무조건 어디? 십팔만 원을 생각하셔야 돼요.
그리고 이제 반등을 하게 되었을 때는 역시나 마찬가지로 단기적으로는 이십만 원, 이십이만 원, 이십사만 원 이렇게 약 십 퍼센트, 익절 구간 십 퍼센트를 기준으로 대응을 하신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리고 여전히 저는 목표 가격은 삼십만 원, 예전부터 말씀을 드렸던 만큼 삼십만 원 역시나 마찬가지로 계속해서 체크해 보셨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단지 중요한 건 이제 그 과정이겠죠. 과정. 당장 이게 내일 어떻게 될지 아무도 모릅니다. 그쵸? 하지만 중요한 건 뭐라고요? 중요한 건 여러분들이 이 상황을 어떻게 대응을 하는지예요. 대응을. 자, 떨어질 수도 있고 올라갈 수도 있는데 그 과정을 어떻게 대응을 하시느냐가 중요한데 그 대응을 한번 함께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저희 무료 소통방에 입장해 주셨으면 좋겠다는 겁니다. 공일공 팔일삼이 칠칠육오로 무료 소통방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이 과정을 대응할 수 있는 방안을 마련해 드린다는 겁니다. 그리고 나는 혼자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위해서 저희가 또 뭐 만들어 놨습니까? 자료집 만들어 놨죠. 자료집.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나는 자료집을 원한다 하시는 분들은 공일공 팔일삼이 칠칠육오로 자료집 하나만 보내주세요. 그러면은 저희가 이 투자전략 자료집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총 삼십 페이지짜리 분량이고요. 이렇게 목차가 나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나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갖고 계신다면 충분히 도움 되실 거라고 생각하고 만들었기 때문에 여러분들 꼭, 어, 저희 공일공 팔일삼이 칠칠육오로 문자 하나 남겨주셔서 무료 소통방이라든지 자료집 하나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지투지바이오 역시나 이렇게 금일 영상 녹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구독, 좋아요도 한 번씩 눌러주시라는 말씀 드리면서 이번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